주식 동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샘표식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지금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되면 한번 이렇게 급등했다가 쭉 내려왔다가 또 급등했다가 쭉 내려왔다가 이제 급등하기 시작한 이제 초입이다. 시작 스타트를 이제 막 걸었다. 그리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간장회사 탈피한 샘표식품이라는 제목이네요. 연두, 폰타나 앞세워서 비장류가 급성장하고 있고 신사업 투자로 영업이익 매년 급락, 비용 줄이며 내실 경영에 나서고 있다. 간장회사 이미지로 강했던 샘표식품이 비장류 시장에 안착해 외형 성장을 이루고 있다. 반면 사업 다각화를 위한 투자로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판관비 감축 등 내실 경영에 나서고 있다. 샘표식품은 2016년 7월 샘표에서 인적 분할했다. 이후 장류, 즉 간장, 고추장, 된장 등 중심으로 기업에서 그러니까 장류 중심 기업에서 종합식품 기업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비장류 사업에 공을 들이기 시작했다. 요리 에센스 연두를 필두로 프리미엄 서양식 브랜드 폰타나, 아시안 소스인 티아시아 등을 출시해 제품 카테고리를 늘렸다. 이는 장류 매출 비장류 매출 증가로 이어졌다. 2022년 비장류 매출은 2079억 원으로서 20년 1516억 원 대비 37.6% 증가했다. 사업 다각화에 성공한 샘표식품의 다음 과제는 수익성 개선이다. 동사의 고정비용 감축 등 내실경영에 집중하고 있다. 비교적 수익성이 좋은 해외 사업에 힘을 쏟고 있고 요리 에센스인 연두와 완두 간장 등을 중심으로 미국 시장에 확대해 나가고 있다. 예, 전반적으로 이제 지금 쉽게 말하면은 기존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간장, 고추장, 된장, 예, 이건 이제 전통 우리나라 이제 장류잖아요. 그러려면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수에서만 하려면 그것을 예를 들자면은 해외에서는 우리나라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교포들을 위해서 해외에서는 판로가 될지언정 외국인들은 된장, 고추장, 간장 먹겠습니까? 예, 거의 안 먹죠. 그렇다 보니까 한계에 다다르니까 외형을 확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사업 할 때는 일단은 매출액을 증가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쩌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을 올리는 건 그 다음입니다. 일단은 외형 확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실을 다진다. 그래서 처음에는 매출액을 증가시키는 게 중요하고, 매출액 증가된 다음에는 영업이익률을 이제 높이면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외형 확장 진행 중인 상태에서 외형 확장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그 다음부터 영업이익률을 올리는데 집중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는 안 돼 있고 향후에는 그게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장류만 계속 고집하게 되면은 영업이익은 계속 괜찮겠죠. 영업이익률은 괜찮겠죠. 그런데 한계 다 다릅니다. 회사가 성장하는데 한계 다 다른데 동사는 일단은 영업이익률은 일단은 조금 뒤로 미루고 일단은 외형 확장, 즉 매출액 증가를 일단은 늘리는 게 목표이고요. 매출액을 늘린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률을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그때 되면 이제 회사가 쭉쭉쭉 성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보면은 이런 외형 확장할 때 보통 그러다 뭔가 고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영업이익률이 낮기 때문에 단기 순이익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고평가, PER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지만 향후에는 어떻습니까? 그게 다 나중에 영업이익률로 반영이 되면은 상당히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했고, 상승했고, 상승했던 배경은 뭐죠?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더불어서 또 뭐가 있을까요? 일본의 오염수 방류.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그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반사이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쪽이 어떻습니까? 상당히 곡창지역이잖아요. 대두, 옥수수, 밀, 상당히 전 세계로 top 5 안에 들어가는 국가들입니다. 러시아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니까 거기서 수출을 못하게 막잖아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전 세계 농산물 가격이 올라간다. 그걸 뭐라고 하죠? Agriculture 농업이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합쳐서 agflation 합니다. 어떤 사람은 agflation 하니까 계란 가격이 올라가서 계란 에그에다가 인플레이션 더했어요. 계란 가격이 올라서 eggflation인가? <laughs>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은 여기서만 egg는 agriculture, 농업이야, 농업. 그러니까 농산물에 대한 인플레이션을 agflation이라고 얘기하거든요. agflation 효과로 인해서 이제 그게 다 주가에 반영되는데 최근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보다는 어떻다? 지금 중동 지역입니다. 중동 지역. 거기 호르무즈 해협, 그 홍해를 거쳐가지고 호르무즈 해협으로 가야 되는데 현재 어떻죠? 후티 반군 그리고 이란 이쪽에서 최근에 계속 미사일 쏘고 이란에서는 미군 유조선 현재 나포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 영국군이 현재 합심해가지고 후티 반군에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향후에는 이란까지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보면 중동 지역이 계속 지정학적 리스크 계속 커지겠죠. 그러면 거기를 호르무즈 해협 확인 못하니까, 활용을 못하니까 삥 돌아서 가는 거죠. 그래 되면 어떻다? 운송 가격, 해상 운임 가격이 올라가다 보면 어떻다? 그게 다 판매 가격이 다 반영되면서 동사에는 좋아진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또 그런 게 있죠. 예를 들면은 일본에서 오염수 방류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 뭐 반사이익 뭐 그런 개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상승 강하게 상승했죠. 이런 종목 이렇게. 근데 현재는 강하게 상승하는 이제 막 시작이다. 자, 보시게 되면 이 앞에 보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28,000원에서 49,000원까지, 예, 거의 한 70%, 80% 예, 급등했죠. 단 며칠 만에. 그리고 이때는 어땠습니까? 자, 26,000원대에서 42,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예, 며칠 사이 급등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동사도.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아, 이런 시장이 좀 지루하다. 아, 단기적으로 좀 트레이딩 할 만한 거 없나? 아, 이렇게 찾으신 분들은 음식료 업종에서 찾아보면 음식료, 그 다음에 원유, 가스, 해상운임, 해상운송 이 관련된 종목들은 단기적인 트레이딩 하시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는 테마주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시장이 재미가 없을 때는 비중을 한 10%이 정도 해가지고 단기적인 트레이딩 하는 거 재밌습니다. 이게 이걸 집중을 해가지고 여기다 뭐 50% 투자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10% 남지 이 정도는 단기적인 트레이딩하는 재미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좀 큰 종목들은 지금 시장이 좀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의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가 29,750원입니다. 자, 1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3,000원에 되어 있고요. 2차 저항대는 35,000원, 3차 저항대는 38,000원에 되어 있습니다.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29,700원 지지대 약간 애매해요. 오늘 29,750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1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27,500원, 2차 지지대는 26,700원, 3차 지지대는 26,000원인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만 주를 팔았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 현재 샀다 팔았다 하고 있죠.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리고 기관은 뭐 조금씩 샀다 팔았다 하고 단기적인 트레이딩 하고 있지만은 기관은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예, 연기금이 조금 특이하게 연기금이 단타를 치고 있네요. 연기금이 단타를 치고 나머지 수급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개인이 서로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살 때는 개인이 팔고 개인이 살 때는 외국인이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단기적인 트레이딩하고 있다. 개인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데 이 종목을 현재 트레이딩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3.69%. 예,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완전 좋다, 신용비율 완전 낮다, 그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4%부터는 4% 이상은 상대적으로 부담 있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고, 3%대까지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3.60%면은 not bad 정도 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정도다. 썩 좋다. 1%, 2%, 3% 초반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3% 중반 이상부터는 뭐 나쁘지 않은 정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딱 잘라가지고 좋아 나빠 딱 잘라가지고 흑백으로 나눈다. 그러면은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은 일단은 not bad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는 이유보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최대주주는 샘표이고요. 59.69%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중소형주는 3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는 거의 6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좋습니다. 자, 무한회사다? 아까 다 말씀드렸죠? 뭐 간장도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연두, 그 다음에 폰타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음식료 업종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21년도에 3,400억 원대에서 22년도에 3,700억 원대까지 증가를 했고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30억 원대에서 111억 원대 약간 감소를 했고요. 당기순이익도 230억 원대 130억 약간 감소를 했죠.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만 보시게 되면은 1분기에 37억, 2분기에 29억, 3분기에 45억 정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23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66, 110, 160, 160에서 170억 예상되고 있네요. 그래서 22년에 110억 원대이기 때문에 23년도에는 한 160억, 170억까지 증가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전반적으로 조금 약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장류, 간장, 된장, 고추장 중심에서 이제 서양식 관련된 그런 음식료 관련된 것까지 계속 확장을 하면서 매출액을 증가에 일단은 집중하고요. 향후에는 영업이익률을 올려가지고 내실을 키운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 상당히 밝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하려면 한계가 있죠. 예, 전부 글로벌로 나가야지 돈이 되잖아요. 부채비율은 54%, 유보율은 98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PS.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3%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반적으로 이제 기존에 우리가 하고 있던 장류 쪽에서 비장류, 그러니까 간장, 고추장, 된장에서 서양식 관련된 쪽까지 이제 사업을 확장하면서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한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2,898원, BPS는 49,788원인데, 자, 2,900원 정도 되거든요. 한번 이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23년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요. 한번 볼게요. 자, EPS를 한번 보겠습니다. 1분기 때 EPS가 873원이네요. 자, 873. 대략 한번 볼게요. 645 더하기, 자, 1059. 자, 더하기 4분기도 똑같다 볼게요. 1059. 그러면 대략적으로 23년도 실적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3,600원대 EPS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3,600원 한번 기준으로 볼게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valuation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600원. 자, 3,600원이면 PER 10배면 몇 배죠? 36,000원 정도 됩니다. 동사 현재 29,750원이란 거죠. 36,000원이면 7,200원 2배. 그러면 7, 3, 21, 7, 4, 28. PER 한 8배 정도 되겠네요. PER 한 8배 정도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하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영업이익률이 조금 다소 낮아서 valuation은 그래 많이 못 주지만은 PER 8배에서 12배가 적정 주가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대략적으로 23년 실적 기준으로 23년을 지나가서 24년을 예상해야 되는데 컨센서스 안 나왔으니까 23년 실적 기준으로 대략 PER 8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 주가 하단이다. valuation은 PER 8배에서 한 12배가 적정 주가인데 현재는 적정 주가 하단이다. 물론 이슈로 인해 상승할 수 있지만은 현재 valuation도 싼 편이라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네요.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품, 상품, 다 이렇게 음식료 관련돼 있다는 지금까지는 장류 쪽에서 대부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샘표 간장 유명하죠. 자, 동사 상장을 2016년도에 했는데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식음료 도매 및 수출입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샘표식품 오늘 종가 29,750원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이 핸들링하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 영업이익 52.8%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네, 상당히 괜찮다는 거죠. 아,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잘못 적었네요. 자, 22년 대비가 아니라 21년 대비입니다. 자, 21년 대비 영업이익이 52.8% 감소했지만은 중요한 것보다 22년 대비 23년도 실적이 상당히 괜찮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1년 대비 22년이 52.8% 감소하고 22년 대비 23년도에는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24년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으나 왜? 국내에서 한계에 다다르니까 이제 글로벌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현재 향후가 좀 밝은 회사이고 valuation 현재 저평가 상태, PER 8배에서 12배가 적정 주가인데 현재는 PER 8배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 저평가 구간이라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모멘텀으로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를 해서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 아까 그 내용 다 설명드렸죠. 호르무즈 해협, 홍해를 이용해야 되는데 거기를 사용 못하다 보니까 희망봉은 삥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해상 운임 비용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다 판매가에 다 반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다? 다 괜찮다는 거죠. 실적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는 75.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구간은 이미 도달했고요. 수급 추세는 96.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구간은 충분히, 그러니까 이미 도달했다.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현재 어떻다? 약간 고점 위치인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기본적 분석상, 자, 실적 위주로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저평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판단하시길 난 기술적 분석 좋아한다. 그러면 이 차트 추세, 수급 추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난 좀 실적 위주로 본다. 이러신 분들은 기본적 분석, 아까 구간이 PER 8배에서 12배가 적정 주가인데 현재는 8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는 좀 저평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3,000원, 2차는 38,000원이고요. 손절가 1차 27,500원, 2차 26,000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샘표 식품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